이인을 선택해 주세요.
근데 질문이 존재감이라고 하니까 탈락자에 대한 기준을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고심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이유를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직은 아직은 제가 떨어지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어머, 어머, 본인이 알아.
어, 마음 아파.
음.
자, 아이고, 아이고, 다들 예쁘네.
어머, 어머, 되게 당당해.
그러니까.
최초로 당당.
왕, 왕.
아니 뭐 타로 카드 몰라요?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기뻐 보여?
<laughs>
그러니까 너무 당당. 자.
아, 용성이 형은 사진이 너무 못 나와가지고. <laughs>
가장 인기 있는 일 인을 선택해 주십시오.
가장 인기 있는 출연진. 제가 좋아하는 친구야.
오.
오.
네.
프로그램에 존재감 없는 이 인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몰래카메라를 한 사람으로서 영향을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laughs> 생각은 하지만 어, 뭐 영향을 줘도 자업자득이죠. 적당히 했어야죠. 근데 멤버들 보니까 네, 영향을 주진 않을 것 같고 다들 그 질문 자체, 탈락자 질문 자체에만 집중할 것 같습니다. 그러길 기도해야죠. 네, 기도해야죠.
저만의 방식으로 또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강훈 뒤집고요. <clears throat> 아, 현찬이가 존재감이 좀 있다 없다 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현찬아 듣고 있지?
오히려 저 담담하려고 저렇게 내성을 표현할 수도 있어요.
두 명. 하.
아, 무서워. Oh, no.
여자만 남았네.
현이 같은 경우에는 존재감도 많고 귀엽고 하지만 잠이 너무 많습니다. 아쉬워요, 그런 게.
사실 밉상인데 자기가 이제 그렇게 하지 않으려는 게 요즘 되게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아, 아.
구아연.
구아연 씨가 이번에 좀 많이 봤네요.